내란 재판을 예능처럼?
이 내란 재판이 얼마나 엄중하고 얼마나 중요한지 전혀 관심이 없어. 변호인에게 쩔쩔 매고요.
그러니까요.
실실 웃고요. 그리고 가족 오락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진짜로. 자, 몇 대 몇 11시 식사하러 갑시다.
이거 시간 그 검사들 불법이기 때문에 검사들 페널티 줘야 됩니다.
아, 이거 알겠습니다.
재판장님.
아, 이거 알겠습니다.
이미 검사들이 자행한 불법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? 네.
이 부분은 아예 지금 확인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네, 검사들이 이걸 충분히 들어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이제 계속해서 할까요?
우리 할 얘기가 덜 끝났는데 뭘 충분히 듣습니까?
예, 계속하겠습니다.
검사가 뭐 듣기 싫으면 충분히 들은 겁니까?
잠깐만요.
뭘 충분히 듣습니까?
이하상 변호사님.
예, 예.
예.
저는 충분하지 않습니다. 지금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, 재판장님.
아이고, 뭐, 계속 하실까요?
재판장님, 그 판단이 공소기각이나 무슨 다른 분위기 주셔야죠.
예. 예, 계속하겠습니다. 아, 그러니까 검토해 볼게요. 예. 계속하시죠. 아이고, 이하상 변호사님.
그러니까 또 활용.
알겠습니다. 예, 그럼 아이고, 시계를 딱 봤더니 또 딱 11시에 지금 딱 그러시네요.
예.
진짜.
아, 난 진짜 열받아
아우,
열받아요, 진짜.
뭐 하는 거야 지금? 아니.
뭐야 저게?